샬롬, 한 주의 중반 지친 마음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새 힘과 위로를 주게 되기를, 그리고 주님 안에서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 모두에게 불편하지만 분명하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2장에서 인간의 내면을 파고듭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어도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을 가진 유대인과 율법 없이 양심으로 살아가는 이방인을 함께 언급합니다. 율법이 있느냐 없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겉으로 얼마나 아는가 보다 마음 중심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느냐가 하나님의 판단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 사람의 외적인 모습이나 이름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과 삶 가운데 나타나는 열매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는 적용점은, 첫째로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며 말씀대로 심판하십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율법으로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심판이 상대적 기준이 아니라 진리 자체의 절대적인 기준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죄의 양을 따지지 않으시며 외형적인 신앙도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진리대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종종 외적인 행동을 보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겉보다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외적인 헌신보다 마음의 동기를 더 깊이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봉사하고 헌금한다고 해도 그 마음의 진실함과 경외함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사람의 시선에 맞춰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은 껍데기 신앙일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어도 마음이 딴 데 있다면 우리는 이미 중심을 잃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지만 형식보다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내면을 점검하고 성령 안에서 자신을 살피는 영적인 민감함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기준은 단지 율법의 지식이 아니라 그 말씀을 따르는 삶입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일이라고 합니다. 단지 율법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것입니다. 말씀을 많이 안다고 해서 믿음이 깊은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자입니다. 교회에서 많은 설교를 듣고 성경 공부를 한다고 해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것은 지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설교를 듣고 말씀을 배워도 그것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신앙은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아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들은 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은 생명이 되고 우리의 삶을 이끄는 빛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사람의 은밀한 것까지 심판하십니다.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이 단지 겉으로 드러난 죄만이 아니라 마음속에 숨겨진 동기와 생각, 은밀한 죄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내면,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은 생각, 동기, 중심까지 보시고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두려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오해받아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삶 전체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겉모습, 중심, 지식보다 순종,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 마음의 중심을 봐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해져 있기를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외적인 모습에 생각을 쓰고 외형적인 것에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만 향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주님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이 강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